이지혁은 요즘 들어 자주 멈춰선다. 늘 확신에 찬 선택만을 해왔다고 믿었지만 최근 들어 자신의 인생이 정말 스스로의 의지로 만들어진 것인지 되묻게 된다. 결혼하지 않겠다는 선택, 혼자 살아가겠다는 결정, 가족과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온 삶. 그 모든 것이 자유라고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자유는 그를 보호하기보다는 고립시키고 있었다. 아버지 이상철과의 갈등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이상철은 아들의 비혼 선언을 이해하려 애쓰면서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에게 결혼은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책임과 연대, 그리고 인생의 안정이었다. 반면 이지혁에게 결혼은 자신의 삶을 포기해야 하는 선택처럼 느껴졌다. 두 사람의 대화는 늘 같은 자리에서 맴돌고 서로를 이해하려 할수록 더 큰 상처를 남긴다. 49회에서 이지혁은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한다. 나는 정말 결혼이 싫은 걸까? 아니면 상처받는 것이 두려운 걸까? 그 질문의 중심에는 언제나 지은호가 있다. 지은호는 늘 같은 자리에서 이지혁을 바라봐왔다. 그녀는 그를 재촉하지 않았고 선택을 강요하지도 않았다. 다만 곁에 머물렀을 뿐이다. 기다림이 사랑이라는 것을 믿었고 언젠가는 자신의 진심이 전해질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지은호는 불안해진다. 기다림이 상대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이다. 49회에서 지은호는 더 이상 예전처럼 웃으며 넘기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한다. 이지혁을 사랑하는 마음도 그로 인해 느끼는 외로움도 그리고 이 관계가 계속 이렇게 흘러가서는 안 된다는 불안도 모두 솔직하게 마주하려 한다. 하지만 솔직해지는 순간은 늘 위험하다. 말하는 순간 관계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박성재는 그런 두 사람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한다. 그는 지은호를 향한 자신의 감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된다. 그동안은 스스로 한 발 물러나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이지혁과 지은호 사이의 균열이 보이자 마음이 흔들린다. 박성재에게 49회는 감정을 정리해야 하는 회차이자 동시에 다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시작점이 된다. 박성재는 선택의 기로에 선다. 이대로 물러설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마음을 분명히 할 것인지. 하지만 그의 선택은 단순히 삼각관계의 문제가 아니다.
그의 행동 하나가 이지혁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고 지은호의 마음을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모든 순간이 조심스럽다. 한편 이상철 역시 변화를 겪는다. 아들의 삶을 바꾸려 했던 자신이 과연 옳았는지, 혹시 자신의 기준을 강요해 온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된다. 그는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린다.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았던 시대, 가족을 위해 개인의 꿈을 접어야 했던 순간들. 그 기억들은 이상철로 하여금 이지혁의 선택을 다시 바라보게 만든다. 49회에서 이상철은 이전과는 다른 태도를 보인다. 완강하던 모습 대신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난다. 하지만 그 변화는 또 다른 긴장을 불러온다. 이상철이 꺼내든 말 한마디는 이지혁과 지은호 모두에게 예상치 못한 파장을 남긴다. 가족의 식탁, 익숙하지만 어색한 공기. 이상철은 조심스럽게 지은호를 바라본다. 그 시선에는 평가도 반대도 아닌 묘한 기대가 담겨 있다. 그리고 그는 뜻밖의 말을 꺼낸다. 그 말은 단순한 농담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는 가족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의지와 동시에 아들에게 던지는 질문이 담겨 있다. 이지혁은 그 순간 말을 잃는다. 자신이 미뤄왔던 선택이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님을 실감한다. 결혼은 여전히 두렵지만 지은호를 잃는 상상은 그보다 더 큰 불안으로 다가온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선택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그리고 그 상처를 외면해 왔음을 인정하게 된다. 지은호는 그 장면을 조용히 받아들인다. 기대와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온다. 누군가의 선택에 의해 자신의 인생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번만큼은 스스로의 선택으로 이 관계를 바라보고 싶어진다. 그녀는 더 이상 기다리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 49회는 큰 사건 없이도 깊은 여운을 남긴다. 폭발적인 갈등보다는 서서히 쌓여온 감정들이 하나씩 수면 위로 올라온다. 말하지 못했던 마음, 미뤄왔던 선택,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져 있던 기대와 부담이 동시에 드러난다. 마지막 장면에서 이지혁은 혼자 서 있다. 전화기를 쥔 채 지은호에게 걸어야 할지 망설인다.
그동안 수없이 미뤄왔던 한마디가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게 되었음을 느낀다. 화면은 그의 망설임 속에서 멈춘다. 49회는 답을 주지 않는다. 다만 묻는다. 사랑은 기다림만으로 완성될 수 있는가? 가족은 이해 없이 유지될 수 있는가? 그리고 선택을 미루는 것은 정말 자유인가?